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경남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바빠빠빠 맥도날드.
경남 도민일보가 만드는 지역 친근 시사방송 오디오 맥도날드 시작합니다. 저는 경남도민일보 뉴미디어부 최환석입니다.
예, 손유진입니다.
이승환입니다.
사월 칠일 어, 내일은 사칠 재보궐선거 투표일입니다.
네.
지난주 금요일과 토요일이죠. 이틀간 사전투표 진행이 됐고요.
네.
어, 경남의 사전투표율을 보니까 이십 점 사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게 높은 편인가요?
지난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경남 사전투표율이 이십삼 점 팔삼 퍼센트였으니까 전반적으로는 좀 비슷하게 보이는데 지역을 들여다보면 관심도가 좀 낮습니다.
낮다. 관심도가 낮다. 그 좀 풀어서 설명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이번 재보선은 경남 사 개 지역 육 개 선거구에서 치르지 않습니까?
네.
의령, 고성, 함양, 함안인데요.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당시 네 개 지역 평균 사전투표율만 이렇게 떼놓고 보면 삼십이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지방선거 때, 지난 지방선거 때 경남 전체 사전투표를 하고 이번 이제 재보궐선거 그 사전투표를 하고 비교를 하면은 뭐 이번 사전투표율이 약간 낮은 편인 건데, 이 이번에 재보선 치르는 지역이 몇 개 이렇게 따로 있으니까 그 지역만 놓고 보면 사전투표율이 좀 저조한 편이다, 이렇게 분석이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예, 좀 많이 저조한 편이죠.
네. 아무래도 이제 사전투표 이틀째인 토요일에 비가 좀 많이 내렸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아무래도 투표장 가기가 힘들어서 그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네.
예.
음, 뭐 선거 투표 안 하려고 마음먹으면 이유야 많죠.
아, 네.
<laughs>
<laughs> 이유야 어찌 됐든 간에 그 특히나 재보선이 보통 조금 냉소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기는 하거든요.
네.
참여율이 저조합니다, 대체로.
예.
네, 네.
예.
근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뭐 이거 왜 해? 뭐 내가 하나마나 뭐 결과의 차이가 있나 이런 식으로 냉소적으로 그, 그 선거를 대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말 항상 계속 귀에 딱지가 않도록 말씀드릴 거고요.
네, 앉았습니다.
예.
네.
네, 네, 네.
어, 기권도 선택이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있죠.
네.
제가, 제가 말씀드립니다.
예, 그렇죠.
성, 기표소 가서 하시라고. 기권도 <laughs> 예, 뭐 투표 용지 가운데다 동그라미 치시든가 뭐
아, 기권도. 네, 네. 네, 네, 네.
음.
용지를 조금 뭐 흠집을 내시든가 기권도 투표소 가서 하시라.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자, 어쨌든 의미를 생각했을 때 추천할 만한 어, 선택지는 아니다. 그러니까 뭐 기권한다고 투표 안 한다. 이거는 말이 안 됩니다.
안 가고, 네, 네, 네.
네, 유권자로서 어떻게든 어, 메시지를 던질 수 있, 있다라는 점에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는 게 중요합니다.
음.
그리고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음.
내가 표를, 표를 던졌는데 내랑 비슷한 사람이 몇 명 있어?
네. 네. 제가 사는 지역은 이번에 선거를 치르지 않는데 서울 지역 선거를 봤을 때
네. 음.
음.
저기 중앙일보에서 예전에 뭐 서울 시민은 뭐 그 두 명의 후보를 뭐 선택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기호 일 번, 이 번 뭐 이런 좀 뭐랄까요, 여당 야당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 네네네.
예, 예.
예, 민주당이랑 뭐 국민의힘 여기 위에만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후보가 열 몇 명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후보가 그래서 저는 처음에 나머지 다 사퇴한 줄 알고 야 이거 기사감이나 하고 봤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그 군소정당의 후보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어 이들이 그, 그 앞에 그 말했던 그 후보들하고 다른 점에서 뭘 어필하고 있는지
네.
음.
그런 것도 좀 들어보면 확실히 선거가 재밌거든요.
맞습니다.
예.
아쉽네요. 우리 지역 같았으면 좀 우리가 이런 좀 군소정당 좀 챙겼을 텐데.
그, 그렇죠. 그 아까 무슨 일보라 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땡, 중땡일보.
중앙일보. 아, 중앙일보.
아, 땡앙일보.
예. 아, 중앙일보.
<laughs> 예.
<laughs> 예.
그 보도 방식이 우리하고 극단적으로 극과 극에 있죠.
네. 아, 그렇죠.
예.
네.
예, 예, 예.
그 맞습니다.
네. 누가 잘하는 건지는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어, 예.
여러분도 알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 고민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요.
아, 네.
음.
<laughs> 어쨌든 냉소가 아니라
음.
네.
어, 뭐 아직 누굴 뽑을지 모르겠다 이런 유권, 유권자가 있다면
네. 네.
네.
저희가 돕겠습니다. 물론 지금도 돕고 있고요.
맞습니다. 네, 네.
음.
이공이공 유권자가 뽑은 총선 보도상에 빛나는 오메기, 이번에도 유권자 선택을 돕는 기획을 공개를 했잖아요.
음.
맞습니다. 저는 이거 어,
하고 지금 절찬리에 퍼지고 있는 중이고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일단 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어.
후보자 정보를 속속들이 알려주는 신비한 후보사전. 이거는 여러분이 선거 공보물 안, 안 보고
음. 안 보셔도 됩니다.
아, 뭐,
예.
눈 감고 방에 이렇게 딱 누워가지고 들으면은 네, 귀에 쏙쏙 꼽히는.
그렇죠. 그렇죠. 자기 전에.
예. 그리고 이제 누구를 뽑을지 고민이 될 때 선택 기준을 아,
음.
음.
이런 건 어떻습니까? 이렇게 제안하는 부동층을 위한 투표 안내서.
음.
아,
잘하네.
그냥 거의 뭐 손 안 대고 코 푸는 그런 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권자가 인정했습니다.
아,
좋은 콘텐츠라고.
맞습니다. 아유, 잘하네.
<laughs> 네.
예.
사목 진짜.
<laughs> 네, 네.
아무튼 네.
아니, 이공이공 유권자 이 뽑은 총선 보도상은 제 생각에는 이천삼십오 년까지 얘기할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아, 저 제 그 묘비명에, 아, 물론 화, 화장을 하겠지만, 화장을 하겠지만, 화장을 하더라도, 아니, 납골당에 써놓을
어, 납골당에, 납골당에 단지에다가,
어, 어,
겁니다. 네.
단지에다가.
이공이공 유권자가 뽑은 고인 이렇게.
예.
<laughs>
단지에다가 딱 새기네.
아, 예, 예.
예, 어, 좋네.
아, 예.
예, 그렇게 하지 싶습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정말.
네.
고민이 깊어질 때는 이렇게 우리 오맥을 듣고 뜯고 씻고 맛보고 와
네네.
네.
느끼라 이 말인 거죠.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이 저희가 밥상을 열심히 차렸거든요. 진짜.
네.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유권자는 맛있게 즐겨주시면은 되는 겁니다. 이제
네, 네.
예.
투표장 가는 길에 팟캐스트로 이렇게 음성으로 들을 수 있고,
네.
네.
아니면 내가 좀 손이 논다, 어, 뭐 운전을 안 한다 이러면은 유튜브 영상으로 볼 수도 있고, 카드 뒤집기 같은 막, 어, 그런, 예,
음, 음. 네. 흥미진진합니다.
아,
뭐 브이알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뭐, 예,
네.
그렇죠.
one source multi 콘텐츠. 네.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저는 우리나라 언론 특히 방송들이 개표의 어, 오십분의 일만큼 선거 과정에 신경 쓰면은 우리나라 선거가 훨씬 나아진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음, 네네.
그 뭐 개표할 때 그래픽 막 뭐지?
음.
후보의 뭐 이기는 후보 따로 찍고 지는 후보 따로 찍고 거기에다 합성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음. 네네네.
음, 그럼요.
엄청 투자해가지고 막 뭐 세계적으로 유명한 뭐 한국의 개표 방송 이런 거 뭐 짜이 뜨고 이란다는데 전 그거 아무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네네. 네네.
네.
결과는 숫자만 알면 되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럼요.
우리는 기술을 그 선거 과정에 씁니다.
아, 그렇죠.
음.
네, 맞습니다.
유권자가 선택하는 그걸 돕는 거죠.
그 좀 이렇게 스마트폰에 접근이 어려우신 어르신들을 위해서 또 살짝 전화기를 켜가지고 이렇게 또 보여드리는 것도
네. 정 안 되면 연락 주십시오. 파일 다운해가지고 <laughs> 보내드릴게요. 그 엠피쓰리 라디오 같은 데다 넣고 저, 예, 동네 방방 이렇게
마을에 가서 털어야 되겠네.
마을에 가네.
들리도록 켜놓으셔도 됩니다.
예.
네.
그렇죠. 이번에 뭐가 뒤집힐까 이런 게임 하셔도 되고.
아, <laughs> 아, 그거 괜찮네요.
<laughs> 네.
어, 예.
네. 어쨌든 어, 그 다른 언론들이 워낙 그런 중요한 데다 힘을 안 쏟으니까 제가 전에 듣지는 않았지만은 <laughs> 이공이공 유권자가 뽑은 총선 보도상 뽑을 때 굉장히 저희가 좀 이 도드라졌다.
네.
<laughs> 저 위에 있더라. 아, 뭐 이런 이야기를 제가 꿈에서 들은 것 같습니다.
아, 상 준 사람들이 다 까먹었을 텐데.
네네. <laughs> 네네.
<laughs> 굉장하네. 네.
어쨌든 오맥이 준비한 선거 기획을 통해서 후보자들에게 진중한 메시지를 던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강추입니다.
예.
<laughs>
네, 어, 조용할 뻔했던, 그냥 선거까지 무난하게 이렇게 이어질 뻔했던 경남 재보궐 선거판이 나름 시끌합니다.
네, 네. 예, 좀 소박하게 시끄럽죠.
음.
네네네.
<laughs> 네.
이전 방송에서 오맥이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넘어갔던 문제, 논란,
네, 네. 네.
예.
국민의힘 오태완 의령군수 후보 경력 논란이 유권자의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다는 엄청난 소식
음.
예.
들어왔습니다.
어, 엄청나네요.
네.
예.
네네.
선거 공보물에 경남도청 정무특보 경력을 썼는데
네네.
네.
그것도 옆에 괄호를 또 이렇게 해가지고
네네네네.
네.
일 급 상당이라고 적었죠. 예.
네네네네.
실제 신분은 오 급 상당, 오 급이죠, 오
네네.
네, 네.
급인데 이제 처우를 일, 이 급 정도로 해줬다고
네.
음.
예, 선거 공보물에 일, 이 급 상당으로 표시할 수 있는가가 이게 쟁점이었죠.
아,
예.
채용할 때 오 급 상당 이거는 법적
네.
네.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문제는 도청에서 쓰는 오 급 상당이라는 건 정말 그냥 그 정식 채용에서 진급해서 밟은 그런 오 급이 아니라 채용 과정에 있어서 이 정도 수준의 대우를 해주겠다라고 했을 때 오 급 상당이라는 용어를 쓰긴 한데요.
네네. 네네.
음.
근데 이 지금 선거에서 오태완 후보가 얘기하는 상당이라는 거는 어, 그, 어, 그렇게 치자
네.
음.
<laughs> 아, 네.
<laughs> 라는 쪽에 더 가깝거든요. 그래서
예.
네네.
지금 상당이라는 해석에 대해서 다르다, 뭐 그래서 논란이다 이런 얘기하는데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네네.
네.
저희가 그 앞에 방송에서 그 부동층을 위한 투표 안내서에서 이 문제를 혹시 헷갈릴까봐
네. 네.
예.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저희가
그럼요.
저희가
예.
예, 이미
굉장히 말끔하게 정리했죠.
아주, 아주 쉽게.
예, 아주
예.
네.
쉽게
예.
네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우리 사모기가 사모기는 지금 기자입니다. 직급이 평사원.
사원이죠, 사원.
편기자.
예,
예.
네.
우리끼리는 에이스고 뭐, 뭐 최 차장, 최 팀장, 뭐 최 국장 뭐 다 아무렇게나 부르긴 하지만
음.
네.
어, 정확히 얘기하면 사원입니다. 사원, 기자,
그렇죠.
네.
기자 사원. 근데 이제 우리 최한석 기자가 그 온라인 경남도민일보 홈페이지 관리 업무를 한다라는 말이죠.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거기에 제목을 단다거나
네.
음.
사진 배치를 한다거나 이런
네네.
예.
업무는 최한석 기자가 합니다. 그건
네네.
그렇죠.
다른 기자들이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네.
음.
예, 그걸 보고 사장님이 지나가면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하, 최 기자, 니는 정말 딴 건 몰라도 온라인에서만은 사실상 네가 우리 회사 편집국장이다.
음.
에이스다.
에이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아, 예.
편집국장 상당.
예, 편집국장 상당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예.
그렇게 해서 기분 좋으면 되는데 밖에 나가서 예, 경력이 뭡니까?
네.
적어내십시오 이랬는데 뭐 최 기자 적으라 했는데 경남도민일보 온라인 편집 국장으로 적은 거예요.
그렇죠. 뭐 명함에 그렇게
예.
음.
혹시 자그맣게 상당, 국장 상당 이렇게 적고 한 거예요.
생긴다든지 뭐 그런 거. 예. 예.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예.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보자라고 하는 것과 어, 실제 자기 경력, 그리고 선거잖아요.
네네.
예.
네네.
선거는 명확해야죠.
선거는 명확해야죠.
네.
예.
네네.
만약에 이게 허용이 된다.
네.
음.
어, 그럼 저 선거 나갈 생각 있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그리고 제가 갑자기 말씀드리다가 갑자기 생각났는데 우리 이호기가 신비한 후보 사전에서 오태완 군수 후보를 소개하면서 그 지적을 분명히 했습니다.
네.
그 우리가 공보물에 보면은 검증받은 군수라는 그런 문구가
<laughs>
어, 그럼요.
나왔어요.
네네네.
예.
근데 이 오태완 후보께서 군수를 하신 적은 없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때 이호기가 명확히 지적을 합니다.
그렇죠.
혹시 군수하신 적이 있느냐?
네네.
음.
아니다, 없다. 이번 선거가 공식 출마는 처음일 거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네네.
정확하게 하면 금, 검증받은 군수 후보.
저 후보죠. 예,
예, 이렇게 해야죠.
네네.
그 지적을 합니다.
예.
네네.
거기에서도 좀 걸렸는데 사실.
예.
<laughs>
이게 좀 자꾸 이런 문제 갖고 걸리니까.
네.
그 넌 봐줄만하다 이랬는데 이거는 좀, 예.
네네.
네.
그렇죠.
자꾸 쓸데없이 논란을 만드는 것 같고 사실 일반 유권자에게 일 급, 삼 급, 뭐 오 급 이게 뭐가 중요합니까?
네. 네. 네네.
예.
음.
아, 갑자기 말하다 보니까 텐션이 올라가지고.
<laughs> 어쨌든 이 저희 방송 이후에 경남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네. 네. 네.
음.
이 오 후보 선거 공보물 경력 일부가 사실이 아니다
네.
음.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 뭐 복잡하지가 않잖아요, 이거.
그래서 예, 그래서 아 그렇죠 하고 끝날 <laughs> 이야기였죠.
예.
우리 명확하게, 명확하게 따지면 방송이 우리 방송을 듣고 그랬다는 건 아니고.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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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저 아닙니다.
예, 그렇지.
아, 아, 뭔 소리 합니까 지금?
뭔 소리 합니까, 지금. <laughs>
하여튼, <laughs> 하여튼 근데 이제 오 후보가 유세 현장에서는 아직까지 뭐 도청 근무 일 급 상당이라고 이렇게 알리고 있다면서요.
상당하네요, 진짜. 아, 네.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유권자들은 도대체 누구 말이 맞냐 황당해 할 만하죠.
네. 네.
예.
저 같아도 황당할 것 같은데 사전투표 이틀째에
예.
네.
경남 선관위에서 오 후보자의 선거 공보 등에 게재된 경력 내용 중
음.
네.
괄호 안에 병기된 일 급 상당, 이 급 상당, 이 급은 사실이 아님
음.
음.
이라고 적힌 공고문을 투표구마다 다섯 장 붙이고
네. 네.
아.
투표소 입구에도 붙였단 말이에요.
아, 다섯 장이나 붙였네요.
음.
네.
네.
음.
근데 오 후보는 이런 경남 선관위에 한마디 합니다.
관건 선거다!
<laughs>
아, 그래, 그렇죠.
네.
그 관권 선거죠.
네.
네, <laughs> 참.
<laughs>
예, 이게 참 진짜 그냥 아무 상관없는데 사실. 근데 그 뭐 그것도 부족해서
예.
네네.
예.
어, 유세 지원차 어, 어르신 오셨습니다.
<laughs>
예, 홍준표 어, 전 어,
아.
도지사죠.
경남도지사.
네.
예.
일단 이 홍준표 도정 때 오태완 후보가 그 일 급 상당의 <laughs> 일 급 상당의 오 급이 오 급인 듯 오 급 같은 오 급 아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아, 예, 예, 예. 아, 아, 네, 네, 네.
음.
예, 그걸 했단 말이죠. 그래서 와서 어, 도청 근무 당시 어, 일 급 상당으로 발령을 내주신 분.
음. 음.
아, 저 이 말을 들으니까 저도 우리 최한석 기자한테 국장 상당으로 발령을 내주고 싶네요, 진짜.
아.
<laughs>
네, 그렇게 소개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홍보를 계속 하는 거죠.
뭐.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걸 들었을 때 저는 이제 영화 범죄와의
어.
네.
전쟁에서 최민식 배우의 그
아.
아, 이게 또 저는 이거는 최한석 기자가
명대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네.
아.
해보고 싶어서 넣은 것 같은데.
아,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자, 얼마나 비슷한지 봅시다.
예, 보겠습니다. 예.
예.
마, 내, 내, 저, 도지사하고, 어? 밥도 먹고, 어? 일급 상당 발령도 받고, 뭐 다 해서, 어?
아, 이 편집을 좀.
어, 이렇게 한 거죠.
네.
네, 네, 예.
아, 하여튼 뭐, 예.
부끄러움은 이옥의 몫입니다.
그 뭐
<laughs>
<laughs>
일단 뭐 홍, 저, 저분이 일 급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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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준 거 맞다 이렇게 서로 뭐 확인하려고 막 그렇게 하는 거겠죠, 저희는.
네, 네,
뭐 근데 투표소에서는 경력이 틀렸다고 고지돼 있고
네.
네,
음.
밖에서는 후보자가 나 일 급 맞다, 일 급 상당 맞다고 목소리를 높여 있는 상황이, 상황이니까
네,
네.
참 유권자 입장에서는 정말 뭐 혼란스럽겠습니다, 정말.
그러니까요.
네, 네.
예.
예.
그래서 유권자의 손가락이 지금 어디로 향했느냐?
네. 음.
음.
경남 선관위로 향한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음. 이런 거 좀 헷갈리게 하지 말라고 선관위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선거관리위원회가 사실이 아니라고 결정을 한 주체니까 관리하고 감독하고 뭐 자꾸 후보가 무시하면은 그 무시 못하게 예,
제지죠. 네네.
예.
제지도 하고 뭐 그렇게 해, 좀 뭔가 대응을 해야 되는데 후보가 마이크 들고 큰 소리로 말하고 막 다니면 그렇게 있는데
네.
음.
사람들이 이제 어, 저렇게 대놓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저 억울, 최소한 뭐 맞는갑다 또는 억울한갑다.
네네. 네.
뭐 선관위가 뭐 잘못하고 있는가 보다. 뭐
예, 예.
네네.
이렇게 또.
네.
아무래도 이제 공직선거법 제이백오십 조 허위사실 공표죄 이 적용 여부 판단을 하지 않기로 한 선관위의 결정이 이런 상황을 야기했지 않나, 어,
음. 네. 음. 네.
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참고로 허위사실 공표죄가 인정이 되면은 처벌이 꽤 셉니다.
그렇죠. 네.
예.
당선되게 할 목적으로 후보자에게 유리하게 허위사실을 공포하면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음.
음.
삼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그렇죠. 이게
예.
네.
은근히 뭐 저 정도 갖고 아, 뭐 그럴까 싶은데 의외로 이 허위사실 유포 관련된 거는 조금 엄격합니다.
네. 네. 네네네.
예.
네. 그게 이제 그렇죠. 좀 이제 엄격한 만큼 적용하는 데 있어서도 약간 까다롭기는 하더라고요. 그게 허위 사실만으로는 처벌이 조금 어렵긴 하고 뭐 고의성 이런 것도
네네네. 네네.
아, 고의성.
따진다고 하는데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예.
그렇게 생각할 만한 건덕지가 있으면 이제 더는 이제 공표하지 말라 이렇게 못하도록 이제 지도까지는
네. 네네. 음.
음.
한다 이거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고의성 판단 여부는 지금 이제 수사기관으로 넘어간 상태고 <laughs> 그 오 후보는 허위 사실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거는 뭐 후보 측 선거운동 방법의 하나다.
아, 이거 저, 저희가 간단하게 판단해 드릴 수 있는데 이거. <laughs> 네. 네. 네.
음.
그러니까 나중에 고의성 인식이 있었다. 근거는 될 수 있을지언정 법으로 이거를 제재하지는 못한다.
네.
이게 이제 지금 선관위의 그 복잡한 설명인 거죠.
음.
딴 거 다, 다른 거 제껴놓고 그냥 고의성을 판별하기 어렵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laughs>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저희가 그런 거 진짜 잘 도와드리잖아요.
<laughs> 네.
네.
고의성 있냐 없냐. 자, 보세요.
네.
선거 공보에 누가 그러니까 후보가 적, 그 적는 걸 다 관리할 거 아닙니까?
네. 네네.
나, 아, 나, 아, 나 적기 싫은데 나 그냥 오 급이라고 할 건데 뭔 소리 합니까?
음.
음.
일 급이라고 해야 빛깔 납니다.
네네.
그냥 적으세요.
음.
강제적으로 딱 손 묶고 제가 대신 적어드릴게요.
음.
누가 이랬습니까? 그러니까 후보가 일단 결정해서 그렇게 그 사실이 들어간 것도 거기서부터 일단 그냥 거기서부터 고의성은 일단
네네.
음.
그럼 고의성이란 말이 좀 불쾌하면 어, 계획성이라고 할게요. <laughs> 음.
아니요. 그걸 이제 법적 용어에서 이제 고의.
아, 예. 우리 법돌이.
아, 오.
네. 우리가 이제
역시 전공자.
어.
미필적 고의란 말도 있잖아요.
네네.
어.
내가 이걸 쓰면은 사람들이 좀 어, 그래도 있어 보이겠네. 이런 것도 이제 사실상 고의거든요.
어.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어, 어쨌든 그런 것들은 이제 법적 판단이긴 하지만,
음.
네네.
네네.
자, 그런데 그것도 애매하잖아요.
네.
아, 뭐 그래도 다른, 다른 뭐 방금 우리 법돌이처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다, 저렇게 볼 수도 있다라는 그런 지점이 있다면은 선관위에서 아, 이거 약간 일부 틀린 사실이 있다라고 벽보까지 붙였잖아요.
네. 네네.
예.
그러면 이렇게 이쯤 되면 아, 그러면 내가 조금 심했나?
음.
아유, 자제를 해야죠.
음, 자제해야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뭔 소리야?
네.
내가 맞아.
<laughs>
<laughs> 하는 이거는 그러면 이거는 고의성이 없이 이게 과연 가능한가?
네. 음.
아, 근데 선관위 입장에서 봐서도 기분 나쁠 것 같아요.
네.
그 붙여놨는데도 그러면 근데도 가만히 있다는 게.
기분 나쁘죠. 네. 전 선관위도 아닌데 기분 나쁜데.
예. <laughs> 분명히 아니라고 붙여놨는데 그
<laughs>
네네.
그러니까요.
유세 때 그렇게 하니까 이게, 이게 저게 가장 최근에 예, 이게 허위 사실 공표죄가 크게 이슈가 됐던 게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 건입니다.
네, 네. 음. 네.
예, 성남시장으로 있을 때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혐의로 이렇게 기소가 됐는데요.
네. 음.
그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 티비 토론회에서 친형을 강제 입원시키려고 한 적이 없다라고 말한 게 이게, 이게 허위 발언이다.
네. 음, 음.
이래가지고 이게 기소되었었죠.
음, 음.
네. 어, 일 심은 그때 이제 무죄라고 판결이 났, 났고 이 심에서 이제 이거를 유죄로 보고 당선 무효형에 해당하는 벌금 삼백만 원 선고가 됐었고, 그 뒤에 이제 대법원 전원 합의체 판결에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돼가지고 파기환송심에서 무죄 선고하면서 일단락이 났던 적이 있죠.
네, 네. 음. 네. 네. 음. 네.
어쨌든 그때 좀 이슈가 되면서, 어, 이 조항이 좀 강조가 됐었던, 네,
음, 예.
네.
기억이 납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판결 뭐 요지 이런 거는 뭐 따로 나중에 보더라도
음.
네.
여기서 우리가 바로 알 수 있는 거는 허위사실 공표죄 자체가 당선이 무효가 될 수 있는 어, 중한 범죄라는 거.
네.
그,
네네네.
네.
이게 또 특히 의령이니까 의령의 군수가
네.
아, 그렇죠.
자주 이렇게 바뀌잖아요.
조심해야죠. 네네.
근데 또 이게 또 나중에 또 그런 문제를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맞습니다. 제가 또 그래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말씀인데 그 동네가 방금 말씀하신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시비가 안 걸리게끔 후보가 그 정도쯤은 다 알아서 정리를 하면 되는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의, 의령 국민에 대한 뭐랄까 좀 그 리스펙, 어, 예의라는 게 조금 빠졌지 않나 그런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네, 네.
네.
하여튼 걱정입니다. 네.
네네. 아무튼 이제 민주당하고 국민의힘 경남도당은 지금까지도 이 사안을 두고 이제 비난을 주고받고 있고 싸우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오 후보는 도리어 그냥 선관위 결정에 절차상 문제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이제 창원지법 마산지원에 행정처분 집행정지 신청한 상황입니다.
네. 네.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목소리를 높이는 것 같기도 해요.
벽보, 어, 벽보를 붙였으니까 그거 붙이지 말라는 신청을 한, 한 건가요?
네. 네.
그러니까 행정 처분 집행 정지니까.
네네네네네. 네, 그렇게, 네.
음.
예, 자, 이거는 참 이거는 예.
정말 진짜 혼란합니다, 진짜.
<laughs> 네, 뭐 이 제스처는 쉽게 이해가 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삼심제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네네. 시간이,
법돌이, 법돌림.
예, 예.
시간이 걸리죠.
네.
네.
시간이 뭐 일 년 얼마밖에 안 오는데, 예.
그래서 일단 일단 내가 죄가 있든 없든 간에 뭔가 혐의를 받았으면 아니다!
음.
질러놓고 나중에 판단 받으면 되니까 이렇게 집행정지 가처분 신청 정도 제스처를 보여줘야
네. 네네.
음.
보는 사람들이 아유 그래 뭐 어우 뭐 억울한 게 있는갑네.
네네네.
음.
뭐 잘못 해석될 수도 있지라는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이 대응은 뭐 상식적으로 이해는 되는데 이게 이렇게까지 갈 문제였는가라는 게 좀 안타까운 거죠.
네. 네네. 네네.
음.
네.
어쨌든 뭐 이렇지만 제가 오늘 유난히 텐션을 올렸지, 올렸지 않습니까?
네네.
냉소적으로 가셔, 가서는 안 된다라는 뜻에서 <laughs> 예, 그런 뭐 투표 외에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리고 저희 뭐 소중한 한 표 그거 행사하시라고 저희가 그 투표, 투표 전날 텐션, 텐션 팍팍 올려가지고 지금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아, 네네. 네네. 네. 네네. 네네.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심지어 의령에 투표권이 없는 저희들조차 이 정도인데 <laughs> 그리고 뭐 다른 지역도 많, 마찬가지고요.
네. 네네.
네.
어쨌든 저희가 뭐 두 차례에 걸쳐서 이 사안에 대해서 좀, 좀 명확하게 정리를 좀 해드렸으니까 어,
네.
음.
방송을 들으신 의령에 있는 유권자라면 어, 투표장 가셔가지고 흔들리지 말고
음.
와.
어, 본인이 어, 생각한 바 이렇게 표를 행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저희 방송을 쭉 들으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희가 어떤 사안에 대한 판단을 엄청 신중하게 하는 편입니다.
아, 맞습니다.
네, 그 뭐가 이렇다라는 말을 잘 안 하는 편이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어떤 다양한 시선들을 최대한 많이 모아보고자 전반적으로 애쓰는데 그거 못지않게 저희가 싫어하는 게 분명한 걸 가지고 아닌 것처럼 삥삥삥삥 두르는 것도 저희 또 마찬가지로 싫어하거든요.
네. 네. 네네. 네네. 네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은 뭐 이게 뭐 일 급, 오 급 이게 상당히 선거에 영향을 미치면 얼마나 미치겠습니까, 진짜.
음, 음.
그럼요.
네네.
예.
그리고 뭐 아까 이제 절차상 문제 이제 또 집행정지를 신청을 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 내용, 그러니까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느 정도 뭐 이렇게 두고 이렇게 절차에서 뭔가 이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거니까 아무래도 좀 이런
음. 네. 음. 네네. 듣는 사람들은 그렇게 구분을 안 하니까.
네, 안 하죠. 그러니까 이런 진짜 쓸모없는 에너지 낭비 이런 거는
예. 진짜.
음.
네.
진짜 좀 안 했으면 좋겠다. 네.
그러니까 그 에너지 낭비하지 말라고 우리가 이렇게 빨리 얘기를 많이 해줬는데.
네네네. 네.
<laughs> 네.
그럴 에너지가 있다면 우리의 어, 그 오디오 맥도날드의
예.
네.
선거 기획을 듣겠다.
음.
음.
맞습니다.
네네. 들을 때 이게 굉장히 긴, 긴 호흡으로 가기 때문에 에너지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음.
네.
맞습니다.
어, 오맥과 함께라면 권리 행사가 더욱 빛을 발하리라는 그 사실을 어, 틈새 <laughs> 예, 강조하겠습니다.
또 사모님 카,
예.
네.
카피를 완전히.
예.
네네.
<laughs>
네.
진짜 홍보에 물이 올랐는데 이거 뭐 아까 자기가 또 성대모사 했다고 저한테 또 이거 시킨 겁니까 이거?
네.
리스펙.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어, 내일 어, 저희는 선거 상황 어, 전달하는데 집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그 전까지 저희가 어, 공개했던 그 기획들, 네,
네.
음, 네.
안내서, 네, 뭐 후보 사전 이런 거는 계속 들어주시고 선거 끝나고 들으셔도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끝나고 복귀하는 마음으로.
아,
네.
어,
어차피 일 년 뒤에 또 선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선거 또 해야죠. 예.
네.
<laughs>
그럼요.
네. 어쨌든 여러분 소중한 한 표 행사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최환석이었습니다.
예, 손유진이었습니다.
이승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